테더드랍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매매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하는 부분인데 놓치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선물거래 수수료에 대한 부분인데 선물거래에는 레버리지가 있어서 흔히 말하는 똥에 죽는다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여기서 똥은 거래 수수료이고 레버리지를 쓰는 경우에 OKX 기준 시장가 0.05, 레버리지 적용 0.5. 이 부분에서 문제가 되는 부분이 살 때 한 번, 팔 때 한 번, 총 두 번의 수수료가 들어가기 때문에 1%의 수수료가 들어가게 됩니다. 거래 한 번에. 자, 돈으로 환산하면 시드머니 1000만원 기준 1% 10만원, 10번만 거래를 해도 100만원입니다. 전체 시드의 10%가 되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이 수익이 나면 그나마 상관없겠지만 손실로 마무리하게 되면 마이너스 100만원을 더 해야 하고 수익이 나더라도 마이너스 100만원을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수익 보기가 많이 힘든 상황입니다. 그럼 수수료 100만원이 어디로 가냐? 유튜버나 인플루언서를 통해 가입한 경우 거래소의 반, 인플루언서에게 반 해서 제가 뺏기게 됩니다. 수수료 페이백이 있다고 하더라도 너무 작은 부분이고요. 사실 테더드랍의 경우 OKX에서 나오는 페이백 100%를 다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 수치는 무려 페이백 55%가 나오게 됩니다. 단순히 계산하면 지정가 0.009, 시장가 0.0225가 되고요. 시드 1000만원 기준 레버리지 10배의 경우 지정가 18,000원, 시장가 45,000원입니다. 총 10번 거래를 한다고 하면 45만원, 지정가의 경우는 18만원. 그래서 저희 페이백은 선택이 아닌 필수로 가져가셔야 합니다. 저희는 OKX뿐만 아니라 10개의 거래소의 페이백 및 할인이 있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테더드랍은 거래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린 부분처럼 페이백 플러스 할인을 진행 중입니다.